그러면 아, 요즘 뭐 어떻게 살아?
아 맞아, 나 형 유튜브 시작했어.
어? 진짜로? 어떤 유튜브 하는데?
그 어떤 거냐면은 적자생존이라고 중국에서 물건 가져와서 파는.
어, 물건 파는 거면 혹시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건데 써?
사업자등록 냈지. 뭐 저번 주에 내고 왔어. 내가지고 됐어 지금.
아, 근데 너 아직 졸업 안 했지 않아?
아직 대학생이지?
근데 내가 알기로는 사업자 등록을 하면 국가장학금을 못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시대의 흐름 잡는 그래플러 세로쓰기입니다. 오늘은 물건을 파는 첫 단계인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자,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을 왜 만드냐? 쉽게 말하면은 사업자 등록증은 그 업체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게 편합니다. 내가 사업을 개시하고 개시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세무서에 신고하는 행위인데요. 여러 가지 뭐 목적이 있겠지만은 진짜 목적은 사실 세금이죠. 뭐 국가에서 세금을 제대로 걷기 위해서 꼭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증을 등록을 시킵니다. 아씨, 진짜 이놈의 나라 진짜 세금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걷어지지 않나요? 진짜? 보고 있으면 놀라워. 세금 떼가는 거는 진짜. 누가 왔나? 여러분, 납세 의무는 국민의 신성한 4대 의무 중 하나입니다. 꼭 지켜야 됩니다. 납세 의무. 이렇게 말하면 되나요? 아무튼 사업자 등록하는 방법은 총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가까운 세무서에 가셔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는 법이에요. 근데 이거는 좀 세무서까지 가기 거리도 멀고 기다리는 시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는 두 번째 방법을 쓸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인터넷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시면 돼요. 국세청 홈택스. 뭐 빠르면 다음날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되게 쉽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세청 홈택스 화면을 들어와요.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정확히 말하면 홈택스라고.
국세청 홈택스 신청 제출해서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이 있어요.
오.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 해볼게요 한번.
모태식이 돌아왔구나. 반갑다.
공인인증서 권한이 필요한 화면입니다. 공인인증서 인증을 해볼까요? 인증을 해야 되는데 제 공인인증서가 있었나? 오, 이거 되려나?
배진행증서.
자, 그리고 사업장 소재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뭔가를 판매를 하겠죠? 저희가 이제 어디서 이제 이 회사가 차려질지 이제 주소를 적어주는 곳인데, 자취방이나 아니 뭐 부모님 집도 되겠죠. 저는 이제 부모님 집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 집은 제가 월세로 이제 살고 있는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본가에 있는 부모님 집을. 저희 업종 선택, 사업자 등록한다면은 뭔가를 팔겠죠. 서비스든 물건이든. 제가 이제 어떤 거를 판매를 하고 어떤 일을 할지 분류하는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 편해요. 뭐 업종 코드 이렇게 적으라는데 이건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렵게 치지 마시고 전자상거래업을 치시면은 도매 및 소매업의 통신판매업, 그리고 전자상거래업을 선택하시면은 저희 업태에 정확히 들어왔습니다. 선택해볼게요. 전자상거래 소매 중개업과 전자소매업이 나오는데 저희는 뭐 소매업, 이렇게 소매 중개라는 거니까 저희가 소매업을 하겠습니다. 또 등록하기 눌러주면 저희 이제 업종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최종적으로 이제 등록이 됩니다. 다음 사업자 정보 입력, 개업일자인데 저희가 뭐 건물에 오프라인 스토어가 있는 거 아니니까 개업일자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한 일주일 뒤? 일주일로 해볼게요. 촬영일 10월 15일로 해볼게요. 종업원 수는 없고 제 자금 뭐 딱히 적을 필요 없고 타인 자금 딱히 적을 필요 없으니까 일단은 중요한 것만 일단 적을게요. 임대차 내역 입력은 제 부모님 집으로 했기 때문에 네, 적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자기 집이 아니라고 하면은 타인 소유 눌러서 밑에 있는 임대차 내역에 임대차 내역 입력 수정을 통해 계약했던 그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월세 사시는 분들은 그 집주인이랑 계약할 때 썼던 계약서 사본을 들고 국세청으로 가시면 돼요.
공동사업자 정보 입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뭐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없음 눌러주시고, 사업자 유형, 일반, 간이, 면세, 법인 아닌 정부단체, 저희는 일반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인허가 사업 여부 없죠? 의제 주류면 신청 없습니다. 여기 또 밑에 선택사항은 유흥업소, 저희가 유흥업소는 아니기 때문에 <laughs> 과감하게 넘어가주세요. 사이버몰 선택사항 아직까지는 저희 뭐 없으니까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는 여기 위에만 적으면 끝납니다. 일단은 그렇게 해서 저장 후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플러그인 설치.
또 설치한다, 또.
데이터베이스 없는 데가 어딨냐? 어디 어디 있냐?
있음?
자, 여기서는 제출 서류 선택인데요. 이 사업자 등록의 업태에 맞는 그냥 관련 서류를 이제 제출하는 것인데, 일단은 저희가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넣었던 이제 내용들이 쭉 여기 화면에 나올 거예요. 확인 한번 해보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다 이제 해봤는데요. 제가 보니까 한 하루? 아니면 빠르면 이틀 정도 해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이 신청이 되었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홈페이지 들어가서 출력을 해봤는데, 흔히 우리가 가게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을 출력할 수가 있어요.
너희 사장 어딨어? 강 사장 데리고 와!
자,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았으면은 다음에 할 통신 판매업 서류는 온라인 판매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저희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적자생존의 유일한 회사원 프로페서 G가 통신 판매업을 등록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